그래도 돼지띠들은 올해 운이 드는 해야. 뭐 다 좋은 운은 아니지만요. 그래도 운값 많이 한 사람들 있고 돈 많이 버는 사람도 있고 애들이 잘 돼서 집안이 행복했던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판단을 잘못하시면 안 돼요. 지금부터 판단들을 잘 하셔야 앞으로 돌아오는 해운년을 잘 맞아들이게 될 겁니다. 또 금전과 문서와 모든 일은 잘 풀릴 수 있는 그런 해운년과 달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힘내셔도 되겠습니다. 스물일곱 살, 이 스물일곱 살 자손들이 엄청 많이 속색인 집도 있어. 왠지 알아요? 그 스물일곱 살 나이 먹은 그 자손들 앞에는 그 해에 윤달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윤달에 태어난 자손들 때문에 엄마 아빠들이 신경 많이 쓰고 또 그 자손 태어나서 집안에 풍파가 나서 이혼을 많이 한 부부들도 있어요. 근데 이 스물일곱 살 애기들이 아직까지는 마음을 다 잡는 시기는 아니야. 아직까지도 마음이 떠서 이거를 해볼까 저거를 할까 직장을 못 구하고 공부를 제대로 못하고 막 그런 데다가 공부를 해서 뭐 박사학위라든지 자격증을 따야 하는데 이것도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스물일곱 살 애기들한텐 부모님들이 큰 것을 아직은 기대하지 마세요. 항상 기도해주는 마음으로 짚고 넘어가시고 나면 이 사람들이 얼마 안 가서 자기들에 대한 성공은 일으키게 될 거예요. 이 애기들이 연인을 만나서 사랑을 한다, 무엇을 한다 하잖아. 그러면 이 사랑이 성공이 잘 안 돼요. 아픔을 더 겪게 되니까 상강 서, 뭐 사랑 성공에 거기 쇼부를 걸지는 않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서른아홉 살, 완전 옛날부터 스물아홉, 열아홉, 저기 서른아홉은 죽을 아홉이라 그랬어. 그래서 이 아홉 수만 곱게 넘어가면 마흔 살 땡 하면서 귀인의 문이 열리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귀인들이 많이 도와주고 또 세-, 내가 생각하지 않았던 금전이 들어와서 나를 도와주는 수가 같이 들어있으니까 그것으로 만족 삼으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쉰한 살, 이거 남자나 여자나 바람기 무척 많은 사주야, 쉰한 살들이. 그래서 옛날에 당신네들은 무당 될래, 스님 될래, 박수 될래 이런 수도 있었어요. 왜? 천수가 있다 보니까 다재다능한 성격의 소유자들도 많거든. 그러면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이 세상 사는 사람. 그렇지만 내성적인 부분이 많아서 자기의 아픔을 남한테 말을 못하는 이런 쉰한 살의 돼지띠들이에요. 그러니까 올해는 남은 시월, 십일월, 십이월은 사람들한테 배신당하지 말고요. 금전상으로는 문제가 없어서 조금씩 움직임을 가지셔도 괜찮습니다. 또 이 쉬운한 살도 절대 바람 피지 마세요. 바람 폈다가는 걸려가지고 망신망신들 많이 당하고 갑니다. 예순세 살들 잘 넘어왔지. 예순세 살들 그래도 뭐 불심을 갖든 기독교를 가시든 천주교를 가시든 기도로서 때우고 넘어가는 이런 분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일수록 자손들이 성불을 해야 하는데, 어, 자손들이 결혼을 해놓고 아직까지 삼신애기가 안 들어서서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큰 걱정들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다 모든 생명은 물 흐르는 대로 가야 되는 거고 삼신할머니가 점지해줘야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자손 성불들 잘 되도록 기도 많이 하시고요. 또 일흔다섯 살 이 돼지띠 여러분들, 옛날에 일흔다섯 살 때 많이 돌아가신 분들 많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괜찮아. 올해는 돌아가시는 운명보다는 희망이 생기는 그런 달수가 남아있어요. 집안에 분란만 없으면 돼. 우환만 없으면 돼. 아이들하고 자손들하고 다툼만 없으면 된다 생각하시고요. 마음 안정들 많이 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세요. 올해는 눈 때문에도 신경을 쓰셔야 해요. 눈 건강에 지장이 있고 몸에 간이나 신장에 같이 지장이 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뼈 관리도 잘 하세요. 연세가 있으시니까. 그러니까 관리 감독 잘하도록 노력해 주세요.